시작하겠사옵니다. 하나, 둘, 셋, 셋! 아! 전하! 마실 시간이 옵니다.
마시타!
언제까지 어깨춤 추게 할 거야? 내 어깨 좋아. 탈골했잖아.
오빠!
어명이요! 당신은 국법을 어긴 죄로 사약을 들라!
소인 억울합니다!
어허! 이제 마실 시간이요!
마시타!
어기여 디여 차 어기여 디여 어기여 차 뱃놀이가 잔다.
마님! 마님, 준비가 다 됐구만요.
애썼다, 돌쇠야. 이리 와보거라.
마시타!
어기여 디여 차 어기여 디여 어기여 차 뱃놀이가 잔다.
아, 일하기 싫다.
오백 원이야.
뭐야?
이거요?
어려 보이는데?
이거요?
저거 저거.
이거요? 혹시 신분증 좀, 신분증이요.
아,
아, 좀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게.
만 원이요. 만 원이요. 손님.
네?
만 원이요.
잔드노 깊이.
아, 집에 가고 싶다.
힘들어?
마시타!
노세 노세 젊어서 놀아 늙어치면은 못 노나니 화무는 십일홍이여 달도 차면 기운나니라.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화자 좋구나 차차차 파란 춘성.
만화방창.
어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어, 어떤 거 어떤 거 드릴까요? 이거 얼마예요? 이거 만 원. 아, 이거 만 오천 원. 아, 이거 이거. 아니, 저걸로 아, 아 이걸로 드려요? 아, 네. 여기 만 원.
어, 뭐야, 오늘 먹어 먹어 먹어.
아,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요. 예, 예, 예. 저 어떤 거 드려? 어떤 거 드려?
뭐야, 이거 뭐 얼마야, 일 킬로그램에?
이거 일 킬로그램에 만 원.
이거는 이거는 어, 징그러 징그러.
이거 이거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. 힘들어?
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. 청천 하늘엔 잔별도 많고 이내 가슴엔 수심도 많다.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그 아라리가 났네. 아라리가 났네. 아라리가 났네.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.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. 아주까리 동배가 열지 마라. 누구를 깨자고 머리에 기름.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그 아라리가 났네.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그 아라리가 났네.